치매 환자에게 금지된 다섯 가지 말. 이제 그만 좀 하세요. 금지. 문제점은 통제받는 느낌으로 반발심 유발. 대신 잠깐 쉬었다가 같이 해봐요. 금방 밥 먹었잖아요. 금지. 문제점은 기억의 오류는 그분들 현실. 부정당하면 혼란과 분노 폭발. 대신 배고프셨군요. 간단히 뭐 드실까요? 그게 아니에요. 틀렸어요. 금지. 문제점은 내 현실이 부정당한 수치심을 느낀다. 대신 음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요. 이 이야기 수백 번 말했어요. 금지. 문제점은 기억이 안 나는 게 병인데 왜 화내요? 대신 그 이야기 참 좋아요. 다른 이야기도 해보세요. 치매라서 그래 기억 못하잖아. 금지. 문제점은 절망감, 인간적 상실감, 수치심 느낌. 대신 이 말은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.